제 영상을 자녀 교육에 관심이 많으신 학부모님들께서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학부모님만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자녀 교육에 관심이 많으신 학부모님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영어를 가르치면서 다양한 학생들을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깊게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집에서 부모님이 어떻게 해주시냐에 따라 아이의 영어 실력이 크게 달라진다는 겁니다. 물론 좋은 학원에 가서 좋은 선생님께 배우는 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제가 영어를 가르치는 직업이지만 저한테 배우면 영어 실력 굉장히 많이 늘 수 있다고 자부하지만, 한편으로는 학원에서 배우는 거는 굉장히 제한적인 테두리 안에서 작용하는 영향일 뿐이고, 어쩌면 집에서 영어 공부에 유리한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것이 아이에게 훨씬 거대하고 근본적인 차원의 영향을 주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신입생 상담을 하다 보면 가끔 이미 눈에 띌 만큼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수업을 해보면요, 분명 출발점은 똑같았는데 남들보다 훨씬 빠르게 앞서 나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같은 출발점에서 누구는 기어가고 누구는 걸어간다면 어떤 학생은 달려갑니다. 깜짝 놀랐어요. 저는 그런 학생들을 볼 때마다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어요. 뭐 특별하게 하고 있는 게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그렇게 아이들의 대답을 듣고서 제가 몇 가지 깨달은 거예요. 아, 다 이유가 있구나. 그리고 그 깨달음을 종합해서 나중에 제 아이가 태어나면 이런 식으로 해줘야겠다 라는 거를 계획을 세워놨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계획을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이게 공유하기 아까울 정도로 좋은 방법인데요. 제 구독자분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선물을 드린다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주변에 자녀 교육에 관심이 많으신 학부모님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고맙다는 말 들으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내용 중에 최소한 한 개는 꼭 실천해보세요. 자녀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투자입니다. 비트코인, 주식, 부동산 부럽지 않습니다. 저는 제 미래의 자녀에게 이 세 가지를 무조건 다 시킬 겁니다. 그러면 바로 가볼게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첫 번째, 아침에 알람 대신에 영어 듣기 틀어주기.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만약에 유학을 간다면 가장 먼저 뭘 하게 될까요? 듣기를 하게 됩니다. 유학을 가면 말할 기회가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지만 시도 때도 없이 영어 듣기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영어에 노출되는 시간 자체가 다른 거죠. 그런 점에서 영어 듣기를 틀어준다는 거는 절반쯤은 해외 유학을 보내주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듣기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요, 따로 에너지가 소요되지 않아요. 그냥 어머님들께서 아침에 알람 겸 영어 듣기를 틀어주시면요, 자동으로 영어가 우리 아들, 딸 귀로, 뇌로 흘러 들어가는 겁니다. 영어는 노출량이 중요한 건데 별다른 노력 없이 우리 아이의 영어 노출량이 늘어나는 거예요. 이게 하루 이틀 가지고는 효과가 없는데 쌓이면 쌓일수록 무섭습니다. 나중에 엄청난 내공이 돼요. 이렇게 쌓인 내공은 경쟁자가 함부로 못 따라옵니다. 너무 어리면 만화 영화 수준의 듣기를 틀어주시면 되고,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천일문 듣기를 틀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애초에 천일문 자체가 좋은 문장을 가지고 영어 공부를 하는 컨셉이라서 영어적으로나 내용적으로나 훌륭합니다. 참고로 저도 샤워하면서 출근하면서 천일문을 들어요. 아무튼 이렇게 꾸준히 영어 듣기를 하면요, 반쯤은 원어민이 된 것 같은 효과가 납니다. 그냥 영어 감 자체가 좋아지는 거예요. 별다른 에너지 소모 없이 충분한 기간 쌓이기만 하면 엄청난 내공을 갖게 되는 이 방법 꼭 실천해보세요. 두 번째, 한국어 독서시키기. 제가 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다 보면 가끔 거대한 벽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언제 그러냐면요, 문해력이 없는 학생을 가르칠 때 그래요. 문해력이 없는 친구들을 보면 아, 이거 지금 영어가 문제가 아닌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영어로 된 수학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영어 실력을 아무리 높여봤자 수학 실력이 없으면 결국에는 그 문제 못 푸는 거죠. 일정 영어 실력에 도달했으면, 즉 영어라는 포장지를 뜯고 나면 그때부터는 수학이 중요한 거예요. 영어 독해는요, 영어로 된 국어 문제입니다. 그러면 국어 실력이 없잖아요. 영어를 아무리 잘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포장지를 뜯었는데 내용물이 허술한 거예요. 그리고 방금 말 자체가 모순인 게, 국어를 못하면 애초에 영어를 잘하는 단계까지 가지도 못합니다. 자, 아까 제가 같은 출발점에 있다가 누구는 기어가고 누구는 걸어가고 누구는 달려간다고 했죠? 그 달려가는 학생이 지금 중삼인데요. 그 학생한테 물어봤어요. 뭐 특별하게 하고 있는 거 있는지 물어봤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집에서 아버님께서 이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책을 얼만큼 읽어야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학생은 자라오면서 핸드폰을 쓰고 싶으면 좋든 싫든 책을 읽어야 했던 겁니다. 그렇게 읽은 책이 꽤 됐어요. 이 방법에 대한 찬반론과는 상관없이 결과적으로 그 학생은 이미 많은 양의 독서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 학생은 진작에 고등학교 수준으로 영어를 공부하고 있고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오히려 더 잘해요, 고등학생보다. 제가 영어적인 부분만 잘 알려주면 나머지 글 이해에 관한 부분에 관해서는 그 학생은 그냥 팍팍 치고 올라와요. 그 학생은 글 읽는 건 이미 늘 해왔던 거기 때문에 영어만 처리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해력이 없으면 영어도 처리해야 되지만 그와 동시에 글 읽는 작업도 처리해야 됩니다. 할 일이 두 개인 거예요. 이중으로 부담인 거죠. 이게 잘 될 리가 없잖아요. 영어 공부는 필연적으로 원천적으로 국어 영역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는다라는 것은 이미 그 자체가 훌륭한 영어 공부예요. 당장 영어 실력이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영어 실력의 최대 한계치를 넓히는 작업인 거죠. 잠재력을 키워놓는 거예요. 미리 영어 선행학습해서 미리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부러워할 거 없습니다. 책만 많이 읽어도 나중에 순식간에 따라잡아요. 순식간에.
저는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어떤 수단을 쓰더라도 제 미래의 아이에게 책을 읽힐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책을 많이 읽지 않으면 모든 거는 무의미하다고 생각해요. 그 정도로 너무 중요합니다. 이걸 갖추지 못하면 한계가 너무나 명확합니다. 명심하세요. 영어라는 포장지를 벗겨내면 그 안에는 문해력이 있다. 이 문해력이 핵심이다. 이게 없으면 아무리 영어를 배워도 한계가 명확하다. 아이의 영어 실력 향상 속도와 영어 실력 최대 한계치를 결정하는 책 읽기 꼭 아이에게 시켜주세요. 자, 세 번째입니다. 영어 기본서 최소 삼 회독 이상 시키기. 앞에 말씀드린 두 가지는 중요하고 엄청난 효과가 있긴 하지만 왠지 어릴 때부터 쭉 시켰어야만 효과가 있는 방법처럼 들리실 수 있어요. 사실 책 읽는 거의 효과를 보려면 기간이 좀 필요하긴 해요. 그래서 어, 저희 아이는 이미 고등학생이 돼버렸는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세 번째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물론 이게 그나마 단기간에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지만 그래도 기간이 필요합니다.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를 거기 때문에 기간을 말씀드리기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제 마음대로 딱 정해드릴게요. 삼 개월 하세요. 삼 개월. 좋은 믿을만한 기본서를 하나 정해서 삼 회독 이상을 시켜주세요. 같은 책을 세 번 이상 보는 거죠. 이것만큼 든든한 방법이 또 없습니다. 기본서를 반복 학습하면 뭐가 좋을까요? 먼저 반복을 하면서 머릿속에 체계가 잡힙니다. 명확해져요. 사람은 절대로 무언가를 한 번에 완벽하게 배울 수가 없습니다. 한 사이클을 돌리고 나서 얻은 관점을 바탕으로 다시 두 바퀴째 보면 분명 똑같은 걸 보는 건데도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입니다. 세 바퀴째 보면 전체의 맥락 속에서 부분을 바라볼 수 있게 돼요. 그런 안목이 생깁니다. 이런 식으로 최소한 세 바퀴 그리고 마스터할 때까지 계속 회독수를 늘리면요, 머릿속에 서랍이 완성됩니다. 일단 이렇게 머릿속에 서랍이 완성되고 나면 앞으로 영어 관련해서 뭘 배우더라도 배우는 내용이 그 머릿속 서랍 안에 차곡차곡 정렬됩니다. 똑같은 수업을 들어도 이 서랍이 없는 사람은 수업 내용이 그냥 흩어지거나 쌓이더라도 난잡하게 쌓입니다. 꼭 기억해주세요. 기본서를 반복 학습하는 자체부터가 이미 훌륭한 학습법이다. 그리고 더 가치 있는 것은 반복 학습을 통해 얻어진 이 머릿속 서랍이다. 일단 이게 완성되고 나면 앞으로 뭘 배우더라도 그 정보가 알아서 적절하게 분류되어서 내 머릿속에 서랍 안에 차곡차곡 쌓인다. 와, 이게 진짜 강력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세 가지가 다 강력한데 이게 진짜 또 엄청 강력해요. <laughs> 자, 세 가지가 뭐였죠? 아침에 알람 대신에 영어 듣기 틀어주기, 한국어 독서 시키기, 영어 기본서 최소 삼 회독 이상 시키기. 웃긴 거는 돌이켜보면 저도 이걸 다 했어요. 고등학교 때 그냥 학교 왔다 갔다 하면서 천일문을 맨날 들었고요. 그리고 제가 책 읽는 걸 좋아합니다. 또 그리고 천일문을 삼 회독이 문제가 아니라 거의 무슨 백 회독은 넘게 했어요.
제가 직접 해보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리고 학생들 중에 잘하는 학생들을 보고 느낀 거니까 이 중에 최소한 한 가지 이상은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하면 너무 좋고요. 어머님께서 아이에게 이런 걸 해주시면 나중에 언젠가는 자녀분이 성장해서 어머님께 감사하다고 하는 날이 올 겁니다.